자, 이번 영상에서는 삼십육 시즌 라트마 망자의 군대 강령술사의 저단이랑 중저단, 즉 스피드 파밍 겸 leveling 단수 파밍용 세팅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비를 살펴보면은 라트마 다섯 피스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크림슨도 두 피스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하나이암에 왕실권위의 반지 넣어가지고 육 세트랑 삼 세트 효과 받아주도록 하고요. 크림슨 같은 경우에는 한 천오백 정도 정렙은 돼야, 그리고 칼대성까지 좀 들어가야 세팅해가지고 초반에 구리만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전 스펙, 완전 극저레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주캐강령을 가지고 좀 편하게 파밍을 하다가 라트마 크림슨으로 넘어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냥 수호자를 먼저 한 다음에 크림슨으로 넘어가도 되긴 하는데, 라트마 세팅의 특성상 재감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수호자부터 하는 거는 파밍 속도에서 좀 손해를 봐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주캐가지고 편하게 하다가 라트마는 이제 저레벨 구간에 고단 등반할 때 메인 보석을 올리러 갈 때 좀 사용하기가 껄끄럽거든요. 생존 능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손목에는 크레나의 결속을 가져와 주도록 하고요. 목걸이에는 꼬맹이의 목걸이, 반지에는 크리스빈의 성고와 원소의 외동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무기에는 제세스의 골낫을 넣어주도록 하고요. 방패에는 제세스의 두개골 방패를 적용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방어구 보석에는 토파즈 박아주도록 하고, 장신구에는 제이의 복수와 갇힌 자의 파멸, 강한 자의 파멸을 가져와 주도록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저단일 때 이렇게 가져오시고, 만약에 저단 파밍 세팅, 얘 같은 경우에는 대균열 컷 시간 이 분 중후반? 한 이 분 사십 초에서 뭐 삼 분대 걸리는 단수까지 그냥 두루두루 파밍할 때 사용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좀 더 컷 시간을 빠르게 당기고 싶다, 주캐 대용으로 뭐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실 경우에는 원소의 회동을 버리고 요르단의 반지를 가져와서 상시딜을 좀 끌어올려주고 신속의 곡을 넣어가지고 재감을 좀 더 당겨서 사냥 속도를 최대한 올려보는 쪽을 추천을 합니다. 투구에 박는 영혼보석에는 증오의 파편이랑 공포의 조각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요. 증오의 파편 같은 경우에는 삼 랭크 해고 모션을 적 하나당 공격력 증가량을 높여주는 옵션으로 가져와 주도록 하고요. 공포의 조각을 쓸 경우에는 재사용대기 스킬 하나당 공속이랑 극대화 확률 증가 옵션을 사용을 해주도록 합니다. 공포의 조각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재사용 대기 시간에 걸린 스킬들, 주로 이제 피질이랑 망자의 군대, 뼈갑옷 얘네들이 쿨 타임이 있는 스킬이니까 얘네들을 사용했을 때 공격력이랑 그 다음에 이제 댕강까지 같이 챙겨갈 수 있고 공속이랑 극화까지 챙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페널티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되는 게 아니라 이십오 퍼센트 증가되는 옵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킬을 굴리는 빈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파밍 단수에서 저한정해나 아니면 제어방의 내성 수치가 풀로 쌓인 정예몹을 마무리를 할 때 딜이 좀 덜 들어간 상황에 좀 더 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증오의 파편 같은 경우에는 공포의 조각에 재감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스킬 사용 빈도가 늘어나고 몹한테 좀 붙어가지고 딜을 하게 되면은 개체수에 따라서 공격력 증가값이 굉장히 많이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한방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갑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잡몹이 다 털린 다음에 정예만 남았는데 그 정예가 어한 정예다. 아니면은 제어방의 내성 수치가 많이 쌓여있다. 망군을 세 번 이상을 사용을 했는데 반피가 넘게 남았어. 이럴 경우에는 증오의 파편 가지고 마무리를 하기가 곤란합니다. 집중이나 능력 수정탑이 먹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요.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붙어가지고 딜을 하는데 댕감이 올라가는 효과도 없다 보니까 스펙이 낮을 때 세팅하면 너무 아파지고, 그리고 잡몹이 털린 상태로 어정쩡하게 체력이 남은 놈들 정리하기가 좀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대신에 한 삼 분 이상 정도 걸리는 단수에서는 공포의 조각을 넣는 것보다 얘 쪽이 압도적으로 이제 성능이 유리하게 나와요. 그거를 생각해가지고 공포의 조각을 쓸지 아니면은 증오의 파편을 쓸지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기의 박의 영혼보석으로는 고뇌의 정수를 가져와 주도록 합니다. 삼 랭크 해금 옵션은 독피해 증가 옵션을 가져오셔도 되고 결정타 피해 옵션을 가져오셔도 됩니다. 뭐가 정답이라고 하기가 스피드 파밍 단수에서는 좀 애매해요. 자, 넘어가서 카나이함에는 장례식갱이랑 운명의 서약 그리고 왕실권위의 반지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만약에 수호자 가지고 세팅한다 그러면은 투구랑 허리띠를 수호자로 가져온 다음에 크레나의 결속을 실착을 한 다음에 운명의 서약 넣어주거나 아니면은 크레나의 결속을 빼고 카나이함으로 넣어주고 수호자 손목이랑 수호자 허리띠를 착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사용하는 스킬을 살펴보면 피흡수, 힘의 이전론을 사용을 해주도록 하고요. 해골집에는 광란 사용해가지고 망자의 군대의 쿨타임을 줄이는 역할을 해줍니다. 뭐 세트 증댐도 들어가죠. 피해 질주, 신진대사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고요. 진짜 저스펙이라서 아예 생존 자체가 안된다 그러면은 증폭을 사용하되 되도록 신진대사를 사용해가지고 연속 피질이 가능하게 세팅을 해주는 쪽이 사냥 속도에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망자의 군대는 죽음의 계곡룬을 사용해가지고 사용했을 때 몹들을 끌어모으는 효과를 추가해주도록 합니다. 뼈갑옷은 탈골, 얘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빈 증댐 들어가기 위해서 망군 쓰고 뼈갑옷 탈골 가지고 기절을 넣어가지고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역할이랑 그 다음에 스택에 따라서 댕감 효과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 부하의 개인 군대 같은 경우에는 시체에서 쫄을 소환해가지고 앞에 몸빵을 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쿨타임을 줄여주는 역할도 하겠죠. 그리고 해지랑 더불어서 스택 개수에 따라서 육 세트 효과, 딜 증가 효과를 늘려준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저단 스피드 파밍에서는 어둠의 수확이랑 피는 힘이다, 최후의 섬김은 고정으로 넣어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하나는 사후경직을 넣어주거나 아니면은 소름 끼치는 고물로 회복력을 더 끌어올리는 쪽을 추천을 합니다.
자랑스러워하시겠어. 그건 안 되겠어. 그건 안 되겠어. 기다려야 해. 그건 불가능한. 내게 손짓하는구나. 더 기다려야 해. 순환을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그건 안 되겠어. 마을.
넌 보석을 더욱 찬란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지.
그건 안 되겠어. 그건 안 되겠어. 스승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시겠어. 그건 안 되겠어. 내게 손.
하는구나. 이건 안 되겠어. 생명 죽음이 다가온다. 이건 안 되겠어. 싫다. 숙명을 선택해야 한다. 할 수 없다. 다시 채우는 시간이 필요해.
널 보니 기쁘구나.
나의 통찰력이 강해진다. 싫다. 조금 더 있어야 해. 기다려야 해. 다시 채우는 시간이 필요해. 다시 채우는 시간이 필요해. 널 감싸. 이건 안 되겠어.
난 정말 강해진다.
시간이 필요해.